안녕하세요, 축수저입니다. 2025-26 프리미어리그 개막 라운드가 모두 종료된 가운데 프리미어리그 빅6 팀들의 새로 영입된 신입생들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데뷔전을 치른 리아 맨맨 첼토의 모든 신입생들을 전부 코멘트할 예정이고, 전술 분석 콘텐츠로 다루지 않은 맨시티와 첼시는 조금 더 깊게, 나머지 리아멘토는 선수별 간단한 코멘트로 다뤄보고 마지막에는 6개 팀들의 신입생 타율 순위까지 매겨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주관적인 컨텐츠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먼저 맨시티부터 시작하죠. 맨시티는 이번 개막 라운드 울버햄튼을 만나 4대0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신입생들의 활약도 굉장히 뛰어났죠. 아인누리, 라인더르스, 트래포드가 선발로 출전했고 셰르키가 교체 출전까지 하며 영입한 신입생들이 모두 맨시티에서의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가장 먼저 이야기해볼 선수는 라인더르스입니다. 이번 라운드 데뷔전 데뷔골을 터뜨렸고 도움까지 해내면서 만점 활약을 펼쳤죠. 그냥 잘하는 선수더라고요. 시티가 워낙 상대를 압도하면서 경기를 주도하는 스타일의 축구를 하니 라인더르스의 약점인 수비 능력도 티가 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득점과 도움을 동시에 기록했지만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이라고 하면 역시 홀란의 선제골 장면, 미친 드리블과 로빙 패스로 리코 루이스에게 연결한 장면이 떠오르는데요. 약간 답답한 흐름이 이어지니 혼자서 상대 선수 2명을 제치고 공을 들어올려 패스하는 모습은 시티가 이번 경기 대승을 거둘 수 있도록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장면인데요. 라인더르스가 하프라인부터 볼을 몰고 전진해 측면 오스카 밥에게 연결하고 곧바로 하프스페이스로 침투를 가져가면서 패스를 받습니다. 라인더르스는 이 볼을 뒤에서 들어오던 홀란에게 패스하며 도움을 기록합니다. 패스 당시 상황을 보면 라인더르스는 홀란의 위치를 보지 않고 패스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는 침투할 때부터 홀란의 위치를 알고 있었다는 거겠죠. 머리가 좋은 선수라는 것이 느껴지는 경기력이었습니다. 다음은 친정팀을 상대하며 풀타임을 소화한 시티의 새로운 왼쪽 풀백 아인누리입니다. 역시 울브스전 풀타임을 소화했고 태클, 경합 등 수비적인 부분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장점인 공격 능력도 간간히 보여주었습니다. 누리 역시 좋은 장면이 많았지만 딱 한 장면만 꼽으라고 한다면 경기 막판 나왔던 탈압박 장면을 꼽고 싶은데요. 디아스가 수비 지역에서 건네준 볼을 뒷발로 빼면서 상대 압박을 무력화하는 장면이었죠. 이 장면을 보는데 옛날 전성기 시절 마르셀로 느낌이 나더라고요. 풀백인데 혼자서 빌드업을 해낼 수 있던 시절의 그 마르셀로 말이죠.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은 선수이지만 이번 시즌 시티에서의 모습은 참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다음은 맨시티의 새로운 넘버원 제임스 트래포드입니다. 이번 경기 울브스도 위협적인 장면들이 있었죠. 특히 오프사이드로 선방 기록에는 남지 않겠지만 1대1 찬스를 재빨리 나와 막아내는 장면은 트래포드가 왜 지난 시즌 번리에서 최소 실점 기록을 썼는지 알려주는 장면이었습니다.
현재 맨시티는 돈나룸마 이적설이 강하게 뜨고 있죠. 맨시티의 넘버원 골키퍼가 될 줄 알았던 트래포드가 과연 취업 사기를 당한 것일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티의 마지막 이적생 라얀 셰르키입니다. 셰르키는 이번 경기 후반 교체 출전하며 18분을 소화했고 득점까지 기록하며 라인더르스와 함께 데뷔전 데뷔골을 장식했습니다. 특히 홀란과 교체되며 제로톱 자리에 위치했는데 아래로 많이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고 직접 운반까지 하는 넓은 활동량을 보여주며 자신의 playmaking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셰르키의 득점 장면을 보면 자신에게 오는 패스를 논스톱 힐패스로 동료와 주고받는 모습이 있죠. 확실히 넘버 10 성향이 강한 선수답게 순간 번뜩이는 모습이 많았습니다. 슈팅 역시 땅볼로 쫙 깔리는 좋은 슈팅이었고 자신의 데뷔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은 첼시입니다. 첼시는 개막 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와 맞붙었고 0대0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확실히 팰리스가 커뮤니티 실드 우승을 괜히 차지한 것이 아니더라고요. 첼시가 어려워하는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이번 경기 첼시는 신입생 기튼스와 주앙 페드로가 선발로 나섰고 델랍과 이스테방은 교체로 출전하며 총 4명의 신입생이 첼시에서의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먼저 주앙 페드로입니다. 클럽 월드컵에서의 활약으로 모든 첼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페드로가 이번 경기는 조용했습니다. 일단 첼시가 경기력이 별로 좋지 않아서 페드로도 전방에 고립되었고 보여줄 기회가 많지 않았죠. 잠깐 첼시가 팰리스를 어려워했던 이유를 설명해보자면 팰리스의 안정된 1, 2선 라인 압박에 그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이번 경기 첼시는 평소와 같이 변형 백 쓰리를 활용해 후방 빌드업을 진행했고 카이세도는 고정하고 쿠쿠렐라와 엔소가 번갈아 중앙에 위치하는 3위 빌드업을 구사했는데요. 이때 팰리스는 카이세도를 비롯한 미드필더들을 가둬버리는 수비 대형을 구사합니다. 에제, 마테타, 사르는 되도록 첼시의 백 쓰리 라인에 직접적인 압박을 가하지 않고 첼시의 미드필더 라인 앞에 위치하고 와튼과 휴즈는 간격을 좁게 만들어 카이세도가 좁은 공간에 위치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수비 라인 역시 라인을 내리지 않고 비교적 높게 위치해서 수비 라인은 높은데 공격 라인은 높지 않은 좁은 간격 대형을 만드는 것이죠. 이는 첼시가 센터백에서 중앙으로 뽑아주는 패스를 잘한다는 것을 미리 알고 대비한 크리스탈 팰리스 글라스너 감독의 묘수였습니다. 이렇게 되니 첼시의 2, 3선 라인은 중앙에서 볼을 받기 어려워했고 동시에 페드루가 내려와서 받아주는 움직임도 현저히 줄어들었죠. 또한 첼시의 센터백 핵심인 코릴이 빠져 있었기 때문에 패스 퀄리티 또한 내려갔죠. 대체자로 나온 아체암퐁은 좋은 퀄리티의 패스를 보여주기 힘들어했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해 페드로 역시 오늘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긴 힘들었고 후반 73분 델랍과 교체되며 경기를 마쳤습니다.
다음은 기튼스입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같은 경기에서 기튼스가 잘해줬다면 첼시는 좋은 결과를 얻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중앙이 완벽하게 틀어막힌 경기였으니 측면에서 개인 능력으로 해결한다면 전개가 조금 더 쉬웠겠죠. 하지만 이번 경기 기튼스는 폼이 많이 아쉬웠고 왼쪽 측면에서의 제대로 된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뒤에 얘기할 이스테방이 오른쪽 측면에서 번뜩이는 모습을 조금씩 보여줬다는 점을 생각하면 기튼스의 적응이 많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첼시가 오늘처럼 어려워하는 경기 수가 적어지려면 기튼스의 드리블 기복이 현저히 줄어들어야겠습니다. 다음은 이스테방입니다. 이번 경기 첼시의 신입생 중 가장 좋은 모습을 보였죠. 37분을 출전하면서 첼시의 처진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조커 카드로 사용되었습니다. 드리블에서 확실히 장점이 있는 선수더라고요. 투입되자마자 바로 오른쪽 측면에서 좋은 돌파와 크로스를 보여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상대가 무려 게이였는데도 불구하고요. 다만 아직 어린 선수답게 판단력이 조금 떨어져 보였습니다. 패스로 쉽게 갈 수 있는 찬스임에도 불구하고 드리블을 고집하는 모습이 있었고 슈팅 찬스에서도 옆에 동료 선수가 많았는데 욕심을 부리는 장면이 있었죠. 아직 어린 선수이니 경험치를 조금 더 먹는다면 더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 신입생 델랍입니다. 델랍은 이번 경기 페드로와 교체 투입되어 18분 정도를 소화했지만 역시 터치를 많이 가져가지는 못했습니다. 페드로와 전혀 다른 유형의 공격수이다 보니 공중볼 경합을 통해 세컨볼을 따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모습이 나왔지만 시간이 부족했고 페드로와 마찬가지로 많은 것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첼시 입장에서는 전혀 다른 유형의 공격수 2명을 데리고 있다는 점이 팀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하겠네요. 이제부터는 제가 전술 분석을 했던 팀들입니다. 리아멘토 중 리버풀부터 지금부터는 간단하고 빠르게 코멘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키티케입니다. 에키티케의 경우 리버풀 공격진들 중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며 1골 1도움을 기록했고 프리미어리그 데뷔전 데뷔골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에키티케의 움직임에 대한 설명은 전술 분석 콘텐츠에 자세하게 다루었으니 이번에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비르츠입니다. 비르츠가 프리시즌 보여준 모습은 정말 대단했죠. 말도 안 되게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니까요. 하지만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이었던 이번 경기 비르츠는 프리미어리그 템포에 적응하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비르츠답지 않은 실수가 나오기도 하며 원래 비르츠 모습보다는 아쉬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래도 움직임 같은 기본적인 모습은 여전히 좋았던 비르츠였습니다. 다음은 프림퐁입니다. 프림퐁의 기록을 찾아보다가 최고 속도 36.1km의 기록을 보고 아, 진짜 빠르긴 빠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만 이번 경기 비르츠와 마찬가지로 프리미어리그 템포에 아직 적응하지 못한 모습이었고 교체되어 나갈 때는 약간 절뚝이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약간의 햄스트링 문제가 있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케르케즈입니다. 케르케즈는 리버풀 리그 데뷔전부터 친정팀을 상대했죠. 친정팀을 상대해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긴장한 모습도 보였고 거친 태클을 보여주기도 하며 경고까지 받았습니다. 아직은 팀과의 호흡이 완전해지지 않은 모습이었고 역시 리버풀에서의 적응은 조금 더 필요해 보였습니다. 다음은 번리를 만나 3대0으로 승리한 토트넘입니다. 히샬리송의 활약이 돋보였죠. 이번 시즌 토트넘의 에이스, 무조건 오른쪽 주전으로 써야 하는 선수 쿠두스입니다. 그냥 최고였습니다. 히샬리송에게 2도움을 선물했고 드리블 역시 홀로 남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탄력보다 더 잘 어울리는 단어가 뭘까 생각해봤는데 활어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팔딱팔딱 뛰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 시즌 토트넘을 이끌 최고의 에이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은 팔리냐입니다. 슈퍼컵에서 선발 출전한 여파 때문일지 이번 경기 교체로 출전해 짧은 시간만 소화했고 무난하게 경기를 마쳤습니다. 슈퍼컵에서 팔리냐를 사용한 프랭크 감독의 전술을 봤을 때 아마 압박 시스템에서 중심을 잡아줄 선수로 팔리냐를 선택할 것 같죠. 앞으로 많은 경기를 소화해야 할 팔리냐는 이번 경기 로테이션 대상자가 되었습니다. 텔도 영입생은 영입생이니까요. 지난 시즌은 임대였으니 6분 출전했고 인상적인 장면은 없었습니다. 슈퍼컵 경기 비판의 대상이 되었죠. 현재 존슨도 좌측에서는 좋지 않고 텔도 좋지 않아 사비뉴의 이적설이 뜨고 있는 토트넘인데 텔이 이적료 값을 하려면 이거보다 훨씬 잘해줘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경기 태도도 좀 고쳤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맨유와 아스날입니다. 경기는 아스날이 승리했지만 맨유가 경기력이 좋았던 경기. 신입생들은 어땠는지 살펴보시죠. 먼저 쿠냐입니다. 쿠냐는 딱 한마디로 정리 가능합니다. 이번 시즌 맨유 부동의 에이스. 전진 드리블을 통한 경기 장악력은 어제 경기에 출전한 모든 선수들 중 가장 뛰어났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어제 영상에 다뤘으니 넘어가죠. 다음은 은베모입니다. 은베모 역시 쿠냐와 함께 좋은 모습을 보였죠. 특히 쿠냐가 풀어준 볼을 은베모가 마무리하는 장면이 많았고 슈팅을 5번이나 기록했습니다. 은베모 역시 어제 영상에 자세히 다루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슈코입니다. 이번 이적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공격수죠. 결국 맨유로 이적하게 되었는데 오늘 경기 데뷔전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짧은 시간을 소화했지만 슈팅을 2번 기록했고 경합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시즌 맨유의 성적은 공격수가 얼마나 득점을 해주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으로 보이는데 세슈코의 득점이 얼마나 터지느냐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쿠냐 은베모와 호흡만 잘 맞는다면 정말 잘할 것 같아요.
아스날 선수들을 살펴보죠. 먼저 요케레스입니다. 어제 요케레스는 좋지 않았습니다. 슈팅도 기록하지 못했고 터치도 적었죠. 어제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침투 옵션을 만들어줬다는 점 외에는 좋은 모습을 전혀 찾지 못했습니다. 터치도 둔탁했고 동료 선수들과의 호흡도 좋지 않았죠. 정말 오랜만에 정통 9번 공격수를 영입한 아스날이 좋은 성적을 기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요케레스의 활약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수비멘디입니다. 수비멘디 역시 어제 팀이 전체적으로 부진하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힘들었습니다. 팀이 좋지 않을 때 수비형 미드필더 특성상 눈에 띄는 활약을 하기는 힘드니까요. 그 무엇보다 외데고르의 부활이 절실히 필요한 수비멘디입니다. 마지막 선수, 노니 마두에케입니다. 마두에케가 교체 투입되면서 아스날 팬들이 바랬을 마음은 단 한 가지겠죠. 마르티넬리와는 다르겠지? 어제 경기에서는 별 차이 없었습니다. 공격적인 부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죠. 현재 아스날 왼쪽 공격은 매우 암울한 상태인데 과연 마두에케가 왼쪽을 살려낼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냥 제 마음대로 정하는 신입생 타율 순위를 매겨봤는데요. 모두 1라운드 경기만 봤을 때로 한정한 순위입니다. 맨시티를 1위에 꼽은 것은 모두 동의하시겠죠? 영입생 모두가 잘했으니까요. 2위와 3위에 리버풀과 토트넘을 뽑은 이유는 인상적인 모습으로 승리했기 때문인데 토트넘은 마티스텔 때문에 3위로 선정했고요. 맨유와 아스날을 고민했는데 그래도 경기는 아스날이 승리했지만 신입생 경기력은 맨유가 압도적이었으니 맨유를 4위로 뽑았습니다. 다만 패배했으니 승리한 팀들 위로는 못 올라갈 것 같고요. 첼시는 경기도 이기지 못했고 좋은 활약을 펼친 선수도 없기 때문에 6위로 선정했습니다. 반박 시 여러분들 말이 다 맞습니다. 댓글로 개인적인 순위 한 번씩 달아주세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